안녕하세요. 군무원만 제대로 국어 송은영입니다. 어, 여러분들 시험이 얼마 안 남아서 좀 무거운 마음으로 공부를 하고 있으실 것 같아요. 정리는 잘하고 있으실지, 어, 마음이 너무 어려우시지는 않으신지 <laughs> 어, 열심히 하고 계신지 어, 굉장히 궁금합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긴장된 마음으로 지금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어, 시험이 어떻게 나올까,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, 좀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마무리를 잘 하고 계실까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또 뭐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생각해서 지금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요즘에 이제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마음이 불안하다라고 하시면서 어, 새로운 문제집을 좀 많이 풀어보고 싶다. 그래서 새로운 교재를 사서 새로운 내용을 익히거나, 그리고 이제 문제집을 사서 좀 풀어보고 싶다. 이 방법이 괜찮은 방법이냐라고 이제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, 어, 일단 우리가 어떤 상황을 가정을 한번 해보냐면은 시험 문제에서 우리가 기존에 봤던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. 그러니까는 못 봤던 내용이 나올 가능성보다 이제 봤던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더 많은데, 그 봤던 내용인데 내가 제대로 숙지가 안 돼서 그 문제를 틀리는 거지 못 봤기 때문에 틀리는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설령 이제 그 문제에 내가 채 못 봤던 문제가 나온다고 쳐도 그동안 그렇게 많은 시간 동안 이제 봤던 내용도 제대로 숙지가 안 돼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수도 있는데, 어, 짧은 시간 동안 새로운 내용을 본다라고 해서 그게 내게 완전하게 될 거란 보장이 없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음, 여러분들 그 시험이라는 게 자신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지금 이 상황에서 시험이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계속 새로운 거를 막 접하고 기존의 것보다는 어, 새로운 내용을 계속 보다 보면은 너무 새롭잖아요. 그리고 이제 공부할 시간이 없다는 것을 아는 상태에서 그렇게 새로운 내용을 보게 되면은 불안하고 어, 어, 막 허겁지겁 보게 돼요. 그러면 아, 내가 모르는 내용이 이렇게 많구나, 내가 이렇게 모르는 내용을 많이 안고 시험장에 가는구나라는 그러한 불안감이 생기면서 자신감이 없어집니다. 그 상당히 안 좋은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봤던 거를 보고 또 보세요. 거기에서 문제가 다 나와요. 그리고 어, 못 봤던 내용이 나온다 할지라도 지금 짧은 기간 안에 이게 본다라고 해서 해결이 되진 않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백 점을 맞아야 되는 시험이 아닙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지금까지 봤던 거 차분한 마음으로 정리를 하면서, 그렇게 차분한 마음으로 정리를 쌓아가는 중에 아, 내가 이거 봤는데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네. 아, 내가 이 부분은 그래도 제대로 정리를 했구나. 어, 이거는 다시 봐도 알겠어. 어, 이 문제는 그래도 잘 풀리는데 어, 조금 미진한 부분 이렇게 채웠으니까 아마 단단해졌을 거야 라는 그런 자신감을 쌓으면서 정리하고 가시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비문학이나 문학 같은 것은 이제 문제에 대한 감을 좀 익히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 동형을 계속 뭐 풀어본다든가 혹은 뭐 새로운 문제집을 가져와서 살짝살짝 이제 좀 감을 유지하는 식으로 풀어보는 건 괜찮지만은, 우리가 지식적인 부분들, 문법과 같은 것들은 이제 봤던 내용을 익숙하게 보면서 자신감을 쌓아가는 것이 제 생각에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여러분들 계속 스스로 격려해 주시고요. 어, 잘 해왔고 그리고 잘 정리할 거고 그리고 시험도 잘 볼 거야 라는 자신감을 계속 쌓아가시면서 스스로를 다독이는 그러한 과정으로 마지막 남은 기간으로 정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.